네, 최영원 장사는 총 5번의 장사 타이틀이 있는데요. 이 4번의 장사 타이틀이 바로 태백장사입니다.
그리고 금강장사도 있고요. 수원특례시청의 김기수 장사 홍삿바로 들어옵니다.
네, 18년 추석, 2021년 왕중왕전, 그리고 올해 거제대회에서 총 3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김기수 장사입니다. 대고람 들배지기를 주특기라고 있죠. 2021년 울주대회에서 금강장사에 오른 바 있습니다.
당시에 첫 금강장사로선 첫 장사였고요.
그렇습니다.
상대는 금강장사 3회의 김기수입니다.
네, 27.
이런저런 외침이 들려 나오고 있고요.
네.
자세가 아직 안 잡혔어요.
네, 지금 보면은 자신의 기술 스타일에 따라 자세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최영원 장사는 들배지기를 하기 위해서 상체를 세우고 있고, 김기수 장사는 잡채기와 밀어치기를 하기 위해서 어깨를 최대한 밑으로 지면으로 맞추고 있죠.
예, 그렇죠. 그 자세 차이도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김기수도 경고를 받아서 경고 동률이 됐습니다. 경기가 아직 시작을 안 했는데 경고 하나씩 안게 된 두 선수. 아, 이거 이제는 좀 <laughs> 조심을 해야 합니다.
네, 지금 이 양 선수는 다른 것보다도 이 시작 템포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긴장하고 있거든요.
아마 바로 공격이 들어가겠죠. 자, 들어올렸습니다. 김기수 뽑아 올렸고 고함을 치면서 아, 버텼어요.
돌아가요, 돌아가요!
자, 그리고 누굴까요?
돌아갑니다!
자, 최영원입니다. 최영원의 승리를 선언한 주심.
네, 마지막에 최영원 선수, 아, 양 선수 모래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아, 이걸 버텨내고, 아, 버텼던 김기수도 대단했지만 또 한 번 공격이었거든요.
네, 아, 지금 보면은 상대가 움직일 때 찰나에 바로 역공이 들어가거든요.
예.
중심에 돌아가는 이 템포들이 굉장히 빠른 선수들입니다.
자, 최영원과 김기수의 첫 번째 판 비디오 판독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과연 이 장면, 지금 이제 이 장면에서 무릎 이상의 신체가 누가 먼저 닿았을지 판독 판 앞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 60초. 역시나 자세가 잘 잡히지 않아요. 오른다리가 좀 더 앞으로 들어와야 자세가 잡히고 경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김기수의 오른다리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그렇죠. 김기수 다리 안 들어와서 경고입니다.
네, 주심의 지시를 따라줘야 되죠.
김기수 경고 받으면서 경고 두 개만 한 판 내주니까 조심을 해야 하는 김기수. 아, 지금 호각이 울리지 않았는데 움직였어요.
네, 지금 심리적으로 양 선수 굉장히 지금 날카롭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씨름은 숙이고 힘을 살짝 풀었다가 시작과 동시에 힘을 써주는 게 더 파워풀하게 기술이 잘 먹힐 것 같습니다.
자, 주심이 구두로 경고를 한 번 더 줍니다. 이제 경고 두 개면 이 판을 내주는 김기수이기 때문에. 아, 신경전이 엄청나네요. 최영원도 경고 받습니다. 경고 하나씩 안게 되는 양 선수.
네, 최영원 선수 무릎 다리, 오른 다리가 너무 깊이 들어갔다 경고 받았죠.
자, 호각 울렸고요. 김기수 뽑아 올립니다. 버팁니다. 다리 걸고 버티는 최영원. 그러나 든 자세에서 시간 흘러가고 있고요. 다시 내려옵니다.
자, 오른팔 풀린 양 선수 김기수가 등사빠 빨리 잡았습니다. 자, 두 손 다 풀린 최영원.
네, 한 개 잡아야 됩니다. 양손을 다 놓친 상태에서는 기술구사 거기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한 손은 잡아줘야 되겠죠.
그렇죠. 시간 20초 넘게 지났습니다. 한 발 한 발 뒤로 옮기면서 주심은 다시 모래판 중앙으로 양 선수를 이동시켰고요. 35초 남았습니다.
네, 지금 김기수 장사의 폼을 보면은 이 뿌려치기를 구사하기 위해 상대를 뒤로 밀다가 앞으로 급당기면서 왼손 삿발을 다리 삿발 놓고 뿌려치기를 예.
아, 그렇죠. 지금 뿌려치기 들어갈 뻔했지만 네.
아, 안 따라가죠. 예, 안 따라가죠.
최영원이 버텨냈습니다. 일단 오른손 등사, 아, 다시 풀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김기수 장사는 계속 공격적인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 최영원 선수는 공격을 이기려고 하면은 저돌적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수비를 하기 위해서 약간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반대로 공격력을 해준다는 마음을 가지고 수비가 나오면 좋죠.
네. 자, 7초 떨어집니다. 김기수 밀어치기, 그리고 안다리가 최영원 버텨 1초, 1초!
자, 밀어치기!
시간! 자, 김기수! 주심은 김기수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아, 지금 주심은 보면은 승부가 났고 부조가 울렸습니다.
예.
하지만은 주심은 공격을 이어진다고 판단을 하고 지금 승부를 낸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 지금 보면 이제 부조 소리와 함께 공격 이 시간은 지났습니다.
네네네.
하지만 지나고 넘어졌는데 여기서 주심의 판단은 이것을 하나의 흐름으로 보는 것 같은데, 아, 김기태 감독 지금 예, 여기에 대해서 규칙적으로 다시
자, 이제 4강전 경기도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삿바 울주군청 황성희 장사입니다.
경남 진주가 고향이며 경남 경보고 울산대를 졸업하고
했던 황성이고요. 아, 상대가 수원특례시청 홍삿바 김기수 장사입니다.
경남 진주가 고향이며 경남 정보고와 영남대를 중퇴하고 자책.
붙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에 반면 황성희 장사는 굉장히 묵묵합니다. 표정 관리가 굉장히 변화가 없어요. 하지만은 그 진념으로 승부의 노력형으로 굉장히 꾸준히 많은 노력을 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자, 그 두 선수의 준결승에서의 만남 첫 번째 판 이종민 주심. 조금 더 자세를 낮추라고 지시하는 주심입니다.
네, 지금 오른쪽 중심 다리가 지금 너무 깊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럴 때는 뒤에 엉덩이 힙을 뒤로 빼면서 가슴을 늦춰줘야 되는데 서로 이제 우측으로 밀려고 하니까 지금처럼 내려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김기수가 경고를 받았고요. 이제 60초의 시간 떨어집니다. 바로 들어갔어요. 김기수 뽑아 올렸고요. 다시 내려옵니다. 또 한 번 안다리!
아, 다리 돌아갑니다!
황성희가 김기수를 첫판 꺾었습니다.
아, 자세 위치는 김기수 장사가 좀 좋았거든요.
네.
그렇지만 시작과 동시에 먼저 공격을 퍼부었는데 황수비 후에 바로 역공으로 들어가면서 안다리로 크게 돌려 이깁니다.
아, 뭐 다른 스포츠에 비하자면 역전극을 펼친 셈이 아닌가 싶은 한 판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술 안다리 걸기라기보다는 안다리 감아 돌리기를 했거든요.
예.
와, 상대가 두 다리가 번쩍 들리며 바로 모래판.
그리고 결승 진출의 문턱에서 위기에 몰린 김기수. 자, 이제 감독석에서도 초조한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신의 선수가 조금이라도 이제 불리하게 되면은 이제 감독들이 이제 지시를 하면서 건의를 하게 되죠.
자, 자세를 낮추려는 김기수. 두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바깥으로 빼졌는 김기수. 오른팔 그러나 풀렸습니다. 왼팔만 잡고 있는 김기수. 아, 그리고 황성희도 오른팔 뺐습니다. 서로 왼손 삿바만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팔 넣어서 허리 삿바에 손을 뻗어보는 김기수. 그러나 잡기가 여의치가 않습니다.
네, 김기수 선수 여기서 머리가 들어가든지 해야죠.
자, 머리로 상대를 등 잡았어요. 일단 황성희 등사파 잡혔고, 자, 이제 황성희도 간신간신히 김기수의 등사파 잡아냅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밑에 이제 30초 아래로, 그리고 야, 김기수 1대1 동점 만듭니다.
그렇지. 야, 이번에 김기수 장사가 약간 재치를 부렸는데요. 등사 삿발을 많이 잡고,
아니면 미리 약간 계산이 됐던 걸까요?
아, 이건 연습 과정이란 반응입니다. 내가 딱 들었을 때 상대의 느낌이 딱 오면은 그대로 흐름을, 방향을 제껴버리거든요.
분명히 처음에는 드는 모션이었어요.
네, 그래서 삿발을 잡고 들어가다 딱 들려. 네.
자, 그래도 응원을 받은 김기수가 올라갈지 아니면 황성희가 결승에 진출할지 이제 세 번째 판에서 결정이 되겠습니다. 60초의 시간. 60초의 시간 떨어집니다. 자, 밭다리 그러나 통하지 않았고요. 양 선수 모두 한번 밭다리 걸어봤지만 다시 풀렸습니다. 다시 떨어져서 소강 상태. 시간 10초 지났습니다. 그리고 안다리 오른쪽으로, 자, 여기서 김기수가 버텨요.
오금 잡고, 안다리 오금 잡고 돌아가나요?
자, 뒤로 김기수입니다.
돌아갑니다. 우와!
결승 진출하는 김기수.
아, 지금 이제 이대진 감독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는데요.
예.
지금 발목 오금을 잡고 돌리는 순간
나왔던 마지막 순간이었고요.
네, 여기서 뒤로 제끼면서 네, 돌리는데
아, 일단은 주심은 김기수의 승리를 선언했고요. 비디오 판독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네, 팔을 안고 있는지 이게 팔이 빠졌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무릎 이상의 신체 어디든 닿으면 패배이기 때문에.
아, 황성희 장사의 팔꿈치가 살짝 먼저 돼 있는 느낌이 나네요.
아,